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전북민언련 유튜브 채널 말하랑게TV 생방송 준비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리가 좀 작나? 안녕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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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저 소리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전북민언련 간사 조재익입니다. 오늘 할 주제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전라북도의 그 새만금 다음으로 지역 주민들의 가장 사실상 엄청난 뭐라고 해야 될까요? 가장 큰 관심을 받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이제 뭐 전주, 완주, 완주, 전주 이렇게 뭐 순서는 뭐 어떻게 하든 이제 통합에 행정구역 통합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사실 저희가 이미 그 여러 번 뉴스 브리핑으로도 이 문제를 좀 다뤘었고, 이제 아마 많은 분들도 아마 이 문제에 대해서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이제 저보다 훨씬 더 잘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어쨌든 네, 이 문제가 또 이제 지역 사회에서 이제 또 좀 이슈가 돼가지고 이 주제를 좀 가져와 봤습니다. 이제 어떻게 된 거냐 하면 이제 배경을 이제 같이 언론 보도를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네, 잘 보이시죠? 네, 네, 잘 보이시죠? 네네. 네. 일단은, 네. 어제 완주 전주 통합 추진연합회라는 곳에서 이제 완주 전주 통합의 마지막 기회가 될 것이다 라고 해가지고 이제 기자회견을 진행을 했고요. 네. 이제 약간 좀 그런 거를 좀 의식을 한 것 같아요. 약간 그동안 완주 군민들의 반대가 컸다. 그런 것들을 좀 의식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또 이렇게 주장을 쭉 들어보면은 이제 완주군이 원하는 대로 뭐 이렇게 뭐 약간 그런 표현이 있던데 뭐 100을 원하면 뭐 200을 줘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완주 군민들이 원하는 대로 이렇게 최대한 해야 된다. 네. 뭐 어쨌든 이런 게 나왔었고요. 언론 보도로 이제 뭐 완주 전주만 쳐도 이제 쭉 나옵니다.
예, 여기 이 관련 뉴스들을 이렇게 쭉 보실 수가 있는데, 뭐 예, 대략 전부 다 이제 다 볼 수는 없고 대략적으로 이제 제목만 보면서 이제 설명을 드리면, 뭐 이제 완주 국민 우려를 해소할 안전장치를 마련해야 된다. 뭐 지자체 정치권이 나서야 된다. 뭐 범도민 상설 대책기구도 만들어야 된다. 해가지고 이제 뭐 마지막 기회다 해서 이제 쭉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이 관련 보도들을 언론들이 쭉 하고 있죠. 이제 네, 이기 예, 아까 100을 원하면 200을 주다 마음으로 여기는 전북일보 기사에서 이렇게 딱 표현을 했네요. 네, 어쨌든 예, 보면은 전북일보 기사를 하나 볼게요. 이제 빠른 추진을 해야 된다 하는데, 이제 전북일보는 여기 지자체가 아닌 시민사회단체에서 상생과 통합의 움직임을 보이는 것이다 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보도를 했어요. 약간 좀 긍정적으로 이렇게 바라본 거죠. 네, 어쨌든 그런데 이제 이걸 조금 다르게 해석하는 언론도 있었습니다. JTV 여기 이 기사가 아니고 이제 지역 언론도 아셨지만 이제 여기 제목부터가 좀 첫 단계부터 삐걱이 돼 있죠. 이거는 나중에 일단 좀 배경을 또 설명드리고, 예, 일반적 이 단체가 이 추진위원합회 이 단체가 일반적인 뭐라고 해야 될까, 시민사회 단체? 라고 보기에는 조금 약간 시민사회 단체 활동가 입장에서 조금 물음표? 뭐 물론 이제 시민들이 모여서 만들면 시민사회 단체지만 어쨌든 물음표라는 게 일단 사단법인이고요. 그 다음에 그의 구성원들이 이제 전직 언론인, 그 다음에 전직 정치인 등들이 이제 참여해서 만든, 그러니까 일반적인 시민들이라고 보기에는 좀 어려운 분들이 이렇게 또 참여를 해서 이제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통합을 필요하다고 주장을 해서. 네. 어쨌든 어제 그런 이제 기자회견이 있었고, 그리고 이제 그 어제 이제 언론 보도에서 이제 보면은 여기 검색에는 잘 안 나오는데, 예, 상생 협약식이라고 치면 나올라나? 어제 또, 네, 여기 취소 막 이렇게 이런 거 나오죠. 예, 이 취소 얘기를 하기 전에, 아니, 나 그냥 이거, 네, 어쨌든 어차피 다 봤으니까 취소, 네, 돌연 취소, 뭐 취소, 취소 나오죠. 그러니까 원래 이제 31일 날 어제 언론 보도가 나왔었는데 어제 31일 날 이제 전라북도 그다음에 전주시 완주군 이렇게 세 행정이 모여가지고 이제 상생협약식, 상생협력 협약식을 진행하기로 이렇게 결정을 했다. 이런 언론 보도가 나왔었어요. 그런데 네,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이제 뭐 진짜 행정구역 통합을 위해서 뭐 추진하는 거라기보다는 이제 겉으로 이제 뭐 속내는 그거 알 수 없겠지만 어쨌든 이제 알려진 사실들을 정리하면은 뭐 문화사업, 그다음에 뭐 진짜 그 지역 주민들을 위한 사업들이죠. 문화사업, 뭐 교통, 그다음에 뭐 다른 뭐 그 밖에 이제 주민들의 편익을 위한 그런 사업들, 그런 것들을 이제 전주와 완주가 이제 같이 이렇게 하자라고 해가지고 이제 지역 주민들에게 도움을 주자, 편익을 위해서 하자, 이런 협약식을 하자 해가지고 이제 이번 달 말이라고 했으니까 이제 오늘 말고 이제 주말 지나면 이제 31일 다음 주 월요일 날 이제 협약식을 진행할 예정이다, 이런 언론 보도가 나왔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하루 어제 보도가 나왔는데 이제 오늘 이제 하루가 지나서 오늘 갑자기 이게 언론 보도가 또 나온 거죠. 이게 취소됐다. 이제 완주군이 취소를 한 거예요. 왜 이제 이 이유를 살펴보니 네, 여기 이 상생협력 계획이 미리 알려진 이후에 양 지역 행정통합의 신호탄이다. 그러니까 이제 전주시와 완주시, 완주군, 완주시, 완주시라고 하면 더 좋아하실라나? 어쨌든 완주군이죠. 아직은. 네, 완주군을 이제 통합하는 거 아니냐. 또 이제 또 전주 완주 통합, 완주 전주 통합 이 이야기가 예전부터 계속 나왔으니까 필요하다고. 네, 행정통합의 신호탄이라는 섣부른 오해와 왜곡된 해석이 확산하는 등 이제 완주 국민들을 혼란과 갈등에 몰아넣고 있다라고 해서 그러니까 이제 뭐 다른 상생 협력을 할 수 있지만 행정통합은 국민 뜻에 따르겠다는 입장, 완주군 이제 유희태 완주군수, 그다음에 완주군의 입장이고요. 이제 이런 순수한 뜻에서 협력을 해왔는데 이게 이렇게 왜곡되고 있으니 이제 행정통합의 신호탄이라고 왜곡되고 있으니 이제 삼성 협력식을 취소하겠다라고 완주군이 밝힌 거예요. 이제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제 그 대신에 이제 상생 협력, 그다 그 아예 사업을 아예 그냥 멈추는 건 아니고 협력 사업은 계속 하겠다. 뭐 협약식은 취소하지만 뭐 협력은 계속 하겠다. 이런 입장으로 이제 완주군의 입장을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 보면은 또 이제 언론들이 쭉 이어서 막 보도하고 돌연 취소 이유는 협약식 취소, 뭐 왜곡과 변질이 난무했다, 행정통합 오해로 확산됐다, 뭐 몰아가지 말라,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전격 취소 이제 다 보도를 하고 있네요. 네, 네, 이 완주군의 결정에 제가 이거를 기사를 안 보여드렸나요? 이 화면이 저 혼자 떠들었군요. 화면을 보여주면서 했었어야 되는데, 네, 이런 식으로 네, 상생 협력 사업 협약식을 취소할 것 해가지고 쭉 기사가 이제 오늘자 찾아보시면 아마 나올 겁니다. 이걸 맨날 헷갈려가지고 맨날 하는데, 네, 어쨌든 화면 바꾸는 거예요. 네, 어쨌든 이제 완주군의 이 결정에 영향을 미치었다고 저희가 조심스럽게 생각하고 있는 그런 기사가 있어요. 어제 이거는 오늘자가 아니고 어제자 일면 전북일보입니다. 이거 보이시죠? 예, 가장 첫 기사로 전주 완주 통합 윈윈 모델 나왔다 해가지고 네, 이렇게 첫 기사로 보도를 하고 있죠. 네, 홈페이지하고는 제목이 달라요. 이제 보통 이제 지역 일간지들이 보면은 홈페이지에 올라온 기사하고 실제 지면에 이렇게 올라온 기사하고 제목이 다른 경우가 많은데, 어쨌든 네, 그러니까 이게 상생 협력 사업을 한다고 했는데 이제 전북일보는 이제 이거를 이제 전주완주 통합 윈윈 모델 이렇게 해석을 해서 이렇게 보도를 했죠. 네. 그다음에 기사 내용도 쭉 보면은 이제 전주완주 통합 시도는 세 차례 있었다 해가지고 이제 그 배경도 이렇게 쭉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이제 봤을 때 조심스럽게 다른 지역 언론들의 보도는 이런 표현이 안 나왔거든요. 이렇게 약간 전주완주 통합 이렇게 이 상생 협약식을 두고 전주완주 통합을 하려는 거 아니냐라는 이런 시각의 보도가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제가 찾아봤을 때는 어쨌든 전북일보가 가장 눈에 띄었는데 찾아보면 더 있겠지만, 예, 전북일보가 가장 눈에 띄었는데 일면에 이렇게 딱 보도를 했으니까요. 네. 저희가 조심스럽게 이제 추측을 하기로는 완주군이 이 전북일보 이런 이 기사를 보고 이게 온 상생 협약식을 취소한 거 아니냐라는 그런 조심스러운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아무튼 네. 그래서 이제 오늘자 이제 전북일보 반응, 이제 상생 협약식 취소 사실이 알려지니까 이제 전북일보는 어제 그렇게 이제 통합 윈윈 모델 나왔다라고 이렇게 쭉 대대적으로 보도를 했잖아요.
이제 오늘자 신문인데요. 이제 일단은 여기 만평에 보이시죠? 모나리자 그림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유희태 완주군수를 이제 모나리자 그림이랑 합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 알 수 없는 이제 그 모나리자 그림이 그거잖아요. 뭐 이제 알 수 없는 미소다. 약간 진짜 오묘한 미소다. 묘한 그 미소. 이제 근데 이제 그것과 이제 모나리자 그림이랑 이제 비교를 해가지고 완주군의 속마음을 알 수가 없다. 약간 그래서 모나리자에 비유한 것 같아요. 네. 그다음에 사면에는 이제 어제 진행했었던 이거 통합추진위원회 기자회견 이거를 또 이제 크게 이렇게 보도를 했고, 그다음에 그 밑에 이제 전주완주 상생협사 협약식 취소 이래가지고 이렇게 같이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뭐 그냥 무난하게 취소했다고 해서 무난하게 보도를 했어요. 그냥 네. 완주군의 입장도 충실히 실어주고, 네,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다음에 뭐 다른 지역 언론들도 마찬가지로, 예. 네, 아까 JTB 보도를 다시 돌아와서, 네, 이제 아까 삐걱거렸다 해가지고, 네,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완주 국민들이 이제 행정 통합은 중심이 돼야 된다. 외부 단체들이 나서는 걸 경계했다. 이렇게 보도를 했죠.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 이제 JTB는 이렇게 보도를 했네요. 그러니까 이제 언론 보도는 이제 좀 약간 좀 이렇게 신중한, 이렇게 JTB처럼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라고 이렇게 보도를 한 곳들도 있고, 이제 약간 전북일보처럼 아까 그 만평도 보도 알겠지만 약간 알 수 없는 그런 마음 해가지고 약간 조금 완주군의 이런 갑작스러운 입장 변화를 조금 이해하기 어렵다라고 이렇게 전북일보는 그렇게 바라보는 것 같아요. 네, 그런 뉘앙스, 그런 논조가 이제 담겨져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그렇게 보도하는 것도 있고, 뭐 아니면은 이제 그냥 뭐, 네, 이런 식으로 완주군의 이런 입장들을 그냥 이렇게 양쪽 입장들을 이렇게 전달하는 그런 언론 보도들도 있고, 어쨌든 그런 다양한 이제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네. 이제 지역 언론 보도는 뭐 이렇고요. 제가 또 이걸 안 보여드렸나요? 지역 이거 기사를? 네, 저 혼자 계속 떠드는 이 보여드리면서 했었어야 되는데 별 차이는 없나? 어쨌든 네, 아까 이 JTBC는 마지막에 이제 신중한 접근이 필요해 보인다라고 이렇게 보도를 했었습니다. 네, 다른 기사들은 여러분들이 직접 찾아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다 하나 다 설명드릴 순 없으니까 보면서 음, 아, 이게 항상 이 방송할 때마다 느끼지만, 네, 잠시 이제 딴 길로 새서 뭐 생방송이니까 제 맘대로 하겠습니다. 어쨌든 단길로 땡 새서 <laughs> 이게 방송을 이게 하긴 하는데 이게 모니터가 이제 보통 인터넷 방송 그런 생방송 하시는 분들은 모니터가 여러 대를 쓰세요. 두 대, 최소 두 대. 한 대로는 이제 이 제가 보여드리는 이 화면하고 그 다음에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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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제가 이제 이게 방송이 잘 나오나 이거 확인하는 그런 화면, 네, 그런 화면들을 이렇게 바라보는 그런 두 모니터링용 화면 하나하고, 그다음에 실제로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화면, 이 제가 지금 뒷 배경으로 이제 이 화면 두 가지를 이렇게 갖춰야 이게 제가 이걸 화면이 두 개가 있어야 제가 이걸 보면서 같이 보면서 아, 이게 잘 방송이 되고 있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게 아무래도 노트북 하나다 보니까 어, <laughs> 뭐 제가 예, 이렇게 막 화면 전환을 제가 한다고 하는데 이게 깜빡하고 넘어갈 때도 있고 그런 어려움이 조금 있습니다. 사실 뭐, 네, 뭐 시민사회단체에서 뭐 얼마나 방송을 뭐 잘, <laughs> 더 잘 해야겠죠? 더 시민사회단체라고 못하면 안 되겠죠? 어쨌든 예, 더 잘 해야 되는데 어쨌든 그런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좀 조금 막 어색하더라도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최대한 네, 잘 전달하려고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요. 어쨌든 음, 네, 지역 언론들의 반응은 쭉 이렇고요. 네, 그, 약간 그러니까 사실 아, 이거는 이제 제 생각입니다. 이거는 이제 뭐 저희 민언련의 입장이나 뭐 이런 게 아니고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그 이제 저희가 이제 브리핑으로도 여러 번 다뤘지만 뉴스피클에서 그 완주 국민들의 그 통합에 대한 반응은 굉장히 뭐 이야기 자체를 꺼내는 것도 굉장히 두려워한다, 약간 좀 꺼려한다, 두려워한다기보다 꺼려한다, 이런 입장도 전달을 했었고, 그랬는데, 그러니까 이 필요성에 대해서는 다 이제 의견이 또 다를 수 있고, 뭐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당연히 계실 수 있고, 통합이, 그다음에 통합을 통합이 아직 이르다, 뭐 아니면 이런 생각도 있을 수도 있고, 아니 통합은 안 된다라고 아예 반대하시는 생각도 있을 수 있고, 그런 다양한 생각들은 뭐 누구나 다 가질 수가 있잖아요. 근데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는 것다는 게 문제가 아니라, 그러니까 오해를 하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이제 통합에 반대한다는 게 아니고, 민언련이 통합에 반대한다는 게 아니고, 그 약간 그 제가 이 관련 입장이나 이런 것들을 쭉 보면서 언론 보도를 쭉 보면서 봤을 때, 항상 하는 얘기 나오는 얘기가 그거잖아요. 이제 지난 세 차례의 무산 시도를 본받아야 된다. 교훈을 삼아서 이번에는 뭐 다르게 추진을 해야 된다. 근데 이제 그 교훈을 삼아서 내용이 뭐냐, 교훈이 뭐냐라고 하면은 이제 일방적으로, 너무 일방적으로 추진을 했다. 전주시 중심으로, 뭐 지자체 행정 중심으로, 그다음에 정치권 중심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너무 그 지역 주민들의 의사와는 상관이 없이 일방적으로 추진을 했다라는 게, 그게 이제 실패의 원인이다라고 이제 지역 언론들도 이제 지적하는 언론들도 있고, 그다음에 그런 이제 세 번의 무산 시도를 통해서 나온 결론, 교훈이 그거라고 저는 알고 있는데, 근데 그 교훈을 본받아야 된다고 하면서 이제 정작 이제 통합이 필요하다고 추진하시는 분들의 그런 모습들을 보면 그 교훈을 전혀 지키지 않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겉으로는 의식은 하죠. 뭐 이번에는 뭐 완주 국민들의 의사를 본받아서 뭐 완주 국민들이 원하는 대로 뭐 완주 국민들에게 더 막 줘야 된다. 뭐 전주시가 많은 걸 뭐 포기를 해야 된다. 완주 국민들이 중심이 돼야 된다라고 말은 하죠. 근데 말만 그렇게 해놓고 실제 행동은 기자회견도 전주시에서 하고, 실제로 그 통합 추진위 구성위원들도 뭐 대부분 전주시에서 이렇게 온 거고, 거기에 완주 국민들이 얼마나 들어와 있는지도 잘 모르겠고, 그다음에 행정 통합이 필요하다고 추진하는 행정도 이제 우범기 전주시장이 중심적으로 통합이 필요하다라고 하지만 이제 유희태 완주군수는 약간 좀 원론적인 입장이고, 부정적이라기보다 원론적인 입장이고, 네. 그러니까 일방적으로 추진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교훈을 얻었다고 하면서 정작 그 통합이 필요하다고 그 모습들을 쭉 지켜보면 또 계속 일방적으로 추진을 하고 있거든요. 그것도 이제 <laughs> 네. 왜 그런 거를 계속 반복을 하는지 저는 약간 이거는 전 개인적으로 잘 이해가 안 돼요. 물론 이제 통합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워낙 확고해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필요하다면은 오히려 더 신중하게 추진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지금까지 제가 뭐 통합이 필요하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의 그런 언론 보도나 그런 주변의 그런 분들의 의견을 들어봤을 때 너무 일방적으로 추진하지 말아야 된다고 하면서 정작 계속 일방적으로 그런 주장들은 반복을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굉장히 좀 지역 주민의 한 사람으로서 굉장히 좀 안타깝습니다. 어쨌든 네, 이거는 이제 네, 이제 생방송이니까 제 자유롭게 말한 거고요. 네, 제 <laughs> 뭐 민언련의 공식 입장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네, 뭐 어떤 통합에 뭐 반대한다든가 반대하는 거 아니냐 이러는 거라든가 그런 입장은 절대 아닙니다. 어쨌든 네, 뭐 저는 뭐 상관없죠. 뭐 찬성 입장도 일리가 있고 반대 입장도 충분히 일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근데 또 이제 어느 분들은 또 이런 입장을 보면은 저런 박쥐 같은 놈 뭐 이런 더 싫어하는 분들도 계시죠. 요즘 뭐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역 언론들도 약간 이렇게 섣불리 이렇게 전북일보 어제 보도처럼 이렇게 섣불리 이렇게 좀 보도를 하기보다는 그런 이제 앞선 교훈들도 있고 일방적 추진하지 말라고 이렇게 교훈을 계속 얻었는데 어, 네, 그렇게 섣불리 보도하는 모습들은 오히려 좀 역효과가 날 수가 있겠죠. 이제 완주군의 이런 이제 협약식, 상생 협약식 취소하는 그런 반응처럼 오히려 통합이 더 멀어지는 그런 역효과가 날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왜 계속 <laughs> 글쎄요, 왜 그럴까요? 참, 저 개인적으로는 정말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네. 그래서 아무튼 다시 언론 보도로 돌아와서 언론들이 좀 더 신중한 접근을 했으면 좋겠다. 네. 이렇게 보도를 할 거면은 그러니까 뭐 완주 국민들의 그런 생각은 지역 주민들의 생각은 어떤지, 완주 국민뿐만 아니라 이제 전주 시민, 그러니까 시민들의 생각, 도민들의 생각, 나아가 이제 다른 지역의 생각들은 어떤지 이런 여론 수렴들을 먼저 해야 되지 않나. 지역 언론들이 먼저 나서서 이제 또 여론 수렴이라고 해놓고 또 막 이제 지역 유력 인사들, 막 정치인들이나 아니면 뭐 유력 유지나 뭐 이런 사람들 의견 듣지 말고 진짜 일반 시민들, 그런 사람들의 의견을 모으는 게 지역 언론이 해야 되는 역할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여기까지였고 조금 길어졌네요. 막 마지막에 또 제 이런저런 생각을 좀 말하다 보니까. 네. <clears throat> 네, 여기까지고요. 네. 다음 주 이제 벌써 11월이네요. 네. 다음 주에 네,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